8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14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오늘도 하나님의 그 권세에 복종함으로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서로 사랑함으로 지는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루었다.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하시면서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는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기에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을 서로 주고받습니다. 부모에게 사랑의 빚을 지고 자녀들에게 갖고 있고 하나님께 사랑의 빚을 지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갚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에 다 포함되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우리는 많은 빚을 진 사람들이죠. 물론 그 빚을 다 갚을 수 없습니다. 그 빚을 다 갚을 방법이나 능력이 사람 중에 누가 있겠습니까? 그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예수님의 사랑은 어마어마하고 도저히 측량이 안 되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따라서 엄청난 빚을 진 셈이죠. 그렇다고 하나님은 갚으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다면 그 사랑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받았으면 그 사랑에 맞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빚을 갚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죠. 그 빚을 갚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지금은 어떤 때이냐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은 잠에서 깨어날 때이며 우리의 구원이 처음보다 가까워진 때라는 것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이제 어두움의 옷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어두움의 옷을 입고 사는 것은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도모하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은 단정히 행하는데 어떤 모습일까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부터 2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못 박았습니다. 어둠의 일을 못 박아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들은 단정히 무엇을 하며 살아가느냐? 어두움의 일, 육체의 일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의 일을 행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지금이 어떤 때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벗어버릴 일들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벗어버려야 합니다. 육신을 도모하며 어둠의 옷을 입고 사는 사람은 결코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안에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율법을 이루며 살아가야 할 때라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이 오실 그날이 가깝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며 율법을 온전히 이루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로서 일의 육체의 일이 아니라 이제 성령의 일을 감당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성령 안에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남으로 우리의 삶이 율법을 온전히 이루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사랑을 값없이 받아서 빚을 지었기에 그 빚을 갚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함으로 율법을 온전히 이루게 하소서. 둘째, 주님 오실 날이 임박했기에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갑옷을 입고 단정함으로 성령 안에서 육체의 일이 아닌 성령의 일을 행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말씀과 전도와 기도와 예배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신앙생활은 기초가 없이 세워진 건축물처럼 또 모래 위에 세운 집처럼 넘어짐에 있어 쉽다는 것을 깨닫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말씀을 듣는 것에만 그치고 들은 말씀대로 행하고 실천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임을 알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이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도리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일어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